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흔한 대화 주제가 결혼, 취업, 건강, 정치 등 다양하지만 누가 집을 샀는데 얼마가 올랐다거나 누구네 땅이 개발돼서 보상금으로 얼마를 받았다는 등의 부동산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하시죠. 최근 급격히 상승한 집값과 땅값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상대적인 박탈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부동산 급등과 함께 조상 땅 찾기 서비스 신청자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지난 팔월까지 조상 땅 찾기 신청자가 약 삼십오만 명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실제 조상 땅을 찾은 사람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십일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세 명이 신청하면 한 명은 모르고 있었던 조상 땅을 찾아서 로또를 맞은 기분이었겠죠. 실제로 어떤 분들은 로또 일 등 금액만큼의 재산을 찾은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조상님들의 무덤이 있는 선산이 조상님 명의로 되어 있었거나 아주 작은 규모의 짜투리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작지만 예상치 못했던 땅이 생긴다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조상 땅 찾기 서비스 외에도 몰랐던 조상님들의 예금이나 채권, 보험, 주식 같은 금융재산들도 조회해 볼 수 있고 본인의 땅도 찾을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우리 조상님들도 내가 몰랐던 재산을 남겨주신 건 아닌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바로 온라인으로 확인이 가능한 내 토지 찾기 서비스입니다. 보통 재산을 직접 관리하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나 아파트 등은 당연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얼마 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었죠. 개그맨 박수홍 씨가 형에게 모든 재산 관리를 맡겼다가 형이 자녀들 이름으로 재산과 부동산을 축적하는 등 큰 규모의 횡령을 했다는 주장을 했었는데요. 재판이 진행 중이라서 결과는 두고 봐야겠지만 박수홍 씨가 평소에 조금만 관심을 갖고 내 토지 찾기 서비스를 알았다면 갈등이 그렇게까지 커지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본인 소유 토지의 지번을 정확하게 몰라서 각종 재산신고나 관리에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 사용하시면 유용한데요. 내 토지 찾기 서비스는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는 국가공간정보 포털에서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국가공간정보 포털 입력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열람공간 메뉴에서 내 토지 찾기 서비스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소유한 토지와 아파트 등의 재산이 조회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요. 내 토지 찾기 서비스 바로가기를 눌러서 저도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이름이랑 주민등록번호 입력하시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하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해야 하네요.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아쉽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땅이나 아파트 같은 재산이 나오지 않습니다.
입력 오류나 누락 등으로 인해서 등기부의 소유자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등기부를 확인하라는 안내가 있네요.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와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입니다. 누군가 갑자기 돌아가시면 경황이 없으실 텐데요. 대부분은 재산을 상속받아야 하는 분들이 돌아가시면 장례를 치르고 나서 슬픔이 어느 정도 가라앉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 이런저런 재산을 찾는 경우가 많겠지만 상속관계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복잡할 수 있죠. 결혼을 안 한 친척이 계신다거나 평소에 교류가 없어서 상속인, 피상속인 관계임에도 서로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영화 같은 일이겠지만 상속을 지정받을 수도 있겠죠. 먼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이천십오 년에 처음 도입된 제도로 상속을 받는 상속인이 금융, 국세, 지방세, 국민연금, 토지, 건축물 등 사망한 분의 재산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이고요. 구십구 년에 처음 시작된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는 금융회사에 남아있는 각종 예금과 보험, 증권 같은 금융채권, 대출 등의 금융채무, 국민주, 미반환 주식, 보관어음 같은 보관금품, 국세, 지방세, 과태료 등 일정 금액 이상의 체납 정보와 같은 공공정보를 한 번에 조회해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예전에는 시스템이 서로 연결이 잘 되지 않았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금융, 국세, 지방세, 토지, 국민연금 등이 연결돼서 모두 조회가 가능해졌고요. 이천십칠 년부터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이 같이 조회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는 건축물하고 건설근로자 퇴직공제금, 이천이십 년부터는 군인공제, 대한지방행정공제, 가기술인공제, 중소기업중앙회까지 추가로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신청 방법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의 경우는 피상속인이 사망한 지 육 개월 이전까지는 전국 행정기관이나 정부이십사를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한데요. 정부이십사에서 간단히 신청서의 사망자 재산조회 내용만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우체국을 비롯한 금융기관 전체하고 국세, 각종 연금, 공제회, 토지, 지방세, 자동차, 건축물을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는 육 개월 이내에 가족이 사망했을 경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제도고요. 그 이외의 경우에는 상속인 금융거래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속인 금융거래 서비스는 온라인 신청은 안 되고요. 온라인으로 결과 조회만 해보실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본원이나 지점을 비롯해서 대부분 은행, 농협, 수협, 보험회사 등 다음과 같은 곳에서 방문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청서를 금융감독원에서 받아서 각 기관에 조회 요청을 해주고 이후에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접수일로부터 삼 개월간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자산이 조회가 됐다면 금액 인출은 해당 금융회사로 직접 가셔서 처리하셔야 합니다. 불편하더라도 뭔가 조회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좋은 소식이겠죠. 두 서비스 모두 대리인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임장 작성하시고 인감도장 날인하시면 상속자 본인이 아니더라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난 팔월까지 삼십오만 명이 신청했고 십일만 명이 찾았다는 조상 땅 찾기 서비스는 평소에 재산관리를 소홀히 했다거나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서 가족의 소유로 되어 있는 토지를 파악할 수 없을 때, 그리고 혹시나 모를 상속관계를 확인해주는 제도입니다. 토지 임야대장이 최초로 작성된 천구백십 년 이후 소유권에 대해 조회해 볼 수 있는데요. 신청 자격은 본인도 가능하고 사망자의 경우에는 상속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조상님이 천구백육십 년 이전에 사망한 경우에는 민법상 상속권자인 호주 상속자에게만 상속권이 있고, 육십 년 이후에 사망한 경우에는 배우자하고 직계비속 모두에게 상속권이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지역에 상관없이 거주지와 가까운 시군구청 지적업무부서에 본인이나 상속인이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 필요한 서류는 본인이나 상속인의 경우에는 신분증하고 조회 대상자 제적 등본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 사망자는 가족관계 증명서하고 기본 증명서가 필요하고요. 대리인도 위임장 작성하시고 위임자 신분증, 대리인 신분증 사본만 있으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아버지께 말씀드려서 혹시나 조상님들께서 남겨놓은 땅이 있는지 신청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강원도 어딘가 작은 땅이라도 발견된다면 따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